마로니에 신윤미 법정 소송. 마로니에 삼 집 앨범의 대표곡인 칵테일 사랑. 이 곡의 코러스로 참여한 신윤미는 계약 만료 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다. 신윤미가 코러스로 참여한 칵테일 사랑은 발매 삼 개월 만에 이십만 장이 팔리며 큰 인기를 끌었고 방송국에서는 마로니에의 출연을 재촉했다. 이에 음반사는 급조된 멤버들로 립싱크 공연을 진행했으나 신윤미의 참여는 씨디나 기록에 표기되지 않았다. 미국에서 이를 알게 된 신윤미는 음반 기획자 김선민에게 자신의 이름을 표기할 것을 요구했고 음반 기획자는 구두로 약속했지만 음반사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이에 더해 새로운 멤버로 칵테일 사랑을 재녹음하고 신윤미의 코러스를 허락 없이 사용하며 립싱크 처리했다. 결국 신윤미는 음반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였으며 당시 재판에는 전 서울시장이었던 박원순이 변호사로 참여하였다. 신윤미는 법정에서 증명을 위해 자신이 코러스로 참여한 모든 노래를 불러 승소하였다.
버리지 않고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